엘지디스플레이가 사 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팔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엘지디스플레이는 오늘 전날 대비 일 점 칠육 퍼센트 오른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엘지디스플레이의 반등은 패널 가격 안정세와 함께 미국 애플사에 대한 공급이 늘어나면서 사 분기 큰 폭의 실적 개선을 기록할 것이란 기대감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우리투자증권은 엘지디스플레이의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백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오천백구십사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목표 주가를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전반적인 패널 가격 안정세와 함께 아이폰 파이브, 아이맥, 아이패드 미니 등 애플사 신제품 출시로 인한 패널 수요 급증이 실적 개선을 주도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엘지디스플레이의 선전은 해외 경쟁사와의 실적 대결 구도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증권업계에서는 엘지디스플레이가 내년 이조 천억 원대 이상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하는 등 실적 개선이 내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애플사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정경진입니다.